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사 차 산업혁명의 대표 기술 중 하나인 사물인터넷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사물인터넷의 아이오티의 정의부터 아이오티를 활용한 제품들 순으로 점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인터넷이란 사물 하나하나가 인터넷과 연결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세상 모든 사물을 인터넷으로 연결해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간 정보를 교환하고 상호 소통하는 인프라를 사물인터넷이라 부릅니다. 아이오티는 사물의 things, 연결되는 인터넷의 단어가 합쳐져 사물들로 구성된 인터넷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아이오티 기기들에 장치된 센서들은 유선 혹은 무선으로 연결되어 서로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이제 아이오티의 등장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물인터넷은 최근 갑자기 등장한 개념이 아니라 꽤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이름으로 설명되었는데 기술 발전에 따라 점차 그 기술과 개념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오티의 개념은 누가 처음으로 고안했을까요? 바로 케빈 애슈턴입니다. 일상생활의 모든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면 이런 사물들이 서로 소통하고 연결되어 정보를 주고받는다. 케빈 애슈턴은 천구백구십구 년 엠아이티에서 이러한 아이오티 개념을 처음 제시하여 아이티는 물론 기업의 새로운 화두를 제시하였습니다. 아이오티 기술이 수행하는 역할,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sensing 기술입니다. 센서란 무언가를 감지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온도, 습도, 열, 조도, 초음파 등 다양한 센서를 이용하여 원격 감지, 위치 및 모션 추적 등을 통해 사물과 주위 환경으로부터 정보를 획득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주변 상황의 정보를 획득하여 실시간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인 네트워크 인프라 기술은 인간, 사물, 서비스 등으로 분산된 요소들을 유무선 네트워킹 기능을 통해 사물과 인터넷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다수의 기기를 관리하는 플랫폼 기술, 다수의 기기 관리로 생기는 데이터인 빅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인 인터페이스 기술은 앞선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응용 서비스와 연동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 데이터를 정제합니다. 즉, 수집된 정보의 가공, 처리, 융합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표적인 아이오티 관련 직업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다음으로 제시한 상황을 함께 상상해볼까요? 직장인 A씨가 퇴근 후 아파트 출입구를 통과합니다. 스마트홈이 이를 인지하고 미리 집에 에어컨과 전등을 켜둡니다. 이처럼 거주자들의 습관, 행동, 욕구를 분석해 각자에게 맞는 쾌적한 삶을 설계하는 직업이 스마트홈 개발자입니다. 집에 들어온 A씨, 콜록콜록 기침을 합니다. 아, 오늘 황사가 너무 심했었지.
하지만 센서를 통해 기상 상태를 알고 있었던 공기청정기가 스스로 작동되어 있어 A씨는 맑은 공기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스스로 필요한 정보를 얻고 판단을 내리는 센서를 만들어 기계의 성능을 향상하는 직업이 스마트 센서 관리자입니다. 마지막 예시입니다. 초코과자 공장을 상상해볼까요? 기계 A는 초코가 발려있지 않은 과자를 발견하고 불량 라인으로 보냈습니다. 나머지 맛있게 완성된 과자들은 정상 포장 라인으로 보냈습니다. 이처럼 공장 설비 상태, 생산 공정, 제품 유통 경로 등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돌아가는 똑똑한 공장을 디자인하는 직업이 스마트 팩토리 코디네이터입니다. 아이오티를 활용한 사례들은 다양합니다. 원격으로 자물쇠를 열고 닫는 기능을 수행하는 출입문 자물쇠, 주차 공간을 표시해주는 주차 표시 등, 신체에 착용하는 사물인터넷 웨어러블, 스스로 판단하여 주행하는 자동차인 자율주행 자동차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분들만의 아이오티 기기들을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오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